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어느덧 오늘이 이제 6월 5일이네요. 벌써. 6월 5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지금 막 7시가 지나는 시점이고요. 우리 시장 어제는 또 하루 떴다고 6월 1일 떴다고 어제 거래소는 상승폭의 절반을 반납하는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지금 코스닥 시장, 코스닥 시장은 뭐 좀 뜨다가 약간 좀 밀리는 모습이었죠. 약간 좀 아쉬움이 있는 그런 흐름. 자, 이런 장세에서 해외 시장 등락률 빠르게 보면은 프랑스 까크 지수 요렇게 지금 보면은 조정 모습. 이거래일 뜨고 이제 이거래일은 이제 음봉이 나오는 이제 저점을 좀 만들려는 이런 모습으로 보이고, 독일의 닥스 지수도 어제 이제 조정이 좀 1%가 넘는 조정을 보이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다우지수는 이제 낙폭 심화에 반전이 전개되는 모습. 아무래도 이제 고용 지표가 약간 부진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이게 지표에 따라서 금리 인하를 좀 늦게 할 것이다, 또는 금리 인하가 좀 빠르게 전개된다. 뭐 매일 뭐 동일한 내용으로 왔다리 갔다리. 근데 이제 어제는 이제 고용 지표에 대한 불안으로 좀 긍정적으로 전개되지 않겠나, 이런 시각이 대두되고, 그래서 이제 다우지수하고 나스닥 시장은 견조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유가는 지금 미국의 제조업 지수 후퇴에 따른 약간 낙폭이 심화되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 증시가 참 6월 달 초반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반기 결산을 앞두고 무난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상승 종목 다우존스 21개 떴고, 거기서 이제 빅테크 기업 마이크로소프트, 요렇게 이제 낙폭이 심화되고 하방 경직 보이면 반전이 전개되는 이런 모습이죠. 또 나스닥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무선통신, 티모바일, 요게 이제 가장 많이 떴는데, 최근에 이제 단기에 급등의 모습. 그리고 이제 우리가 나스닥 볼 때는 엔비디아가 이제 머스크의 AI 칩 대량 구매 이런 뉴스가 또 나왔죠.
그래서 이제 AI는 앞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분으로 전개되고, 엔비디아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기타 반도체 전반의 주식들 대부분이 조정을 받았어요. 이제 마벨 테크놀로지, 요거 이제 바닥 만들고 있네요. 또는 온세미컨덕터, 그래서 이제 또는 반도체 장비 업체 뭐 ASML, 이런 이제 반도체들이 전반이 조정인데 엔비디아만 견조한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테슬라도 이제 주가 조정이 좀 전기차죠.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에서 지금 많이 소외된 종목군들 중에서 보면은 이제 전기차들이 약간 꿈틀꿈틀거리죠. 음극재에서 이제 지금 어제는 이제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이제 양극재, 그리고 이제 대주전자라는 음극재, 그럼 또 이제 분리막 이런 부분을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아무튼 2차 전지를 혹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게 2차 전지가 한때 인기를 굉장히 얻었기 때문에 일반 투자 중에서 이제 2차 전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자리에서는 2차 전지도 우리가 버릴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밤새 나온 뉴스와 우리 시장의 종목군들, 아침 방송이니까 한 10분 내지 한 15분 안쪽으로 이렇게 진행합니다. 일단 어제 나왔던 미국의 노동시장 이 지표를 보면은 구인 규모가 최저치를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내용이 나오니까 야, 금리 인하 좀 빠르게 하겠구나. 금리 인하는 하긴 하는데 하니 안 하니 말들이 지금 많잖아요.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이 지표라는 거 하루 다르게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요런 모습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이제 머스크가 엔비디아 AI 칩을 이제 대량으로 구매하면서 요 지금 엔비디아의 주가가 안정된 그런 흐름이 전개됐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기 막 그 아스코, 세계 3대 암학회 아스코가 끝나면서 지금 바이오 기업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SG형의 이제 알테오젠 급등이 전개된 모습. 요걸 이제 약간 완급 조절 나오면, 그리고 이제 이게 더 갈 수, 이게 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이제 다시 또 돌파했어요. 그래서 알테오젠 또는 이제 오스코텍 이런 것들, 또는 유한양행 이런 이제 바이오들이 이제 아스코를 빌미로 해서 이제 급등의 모습이 지금 전개되고 있고, 단기 고점 내지는 신고가를 모두 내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런 것들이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이고요. 과거에 레고캠바이오, 지금 이제 리가켐바이오죠. 리가켐의 주가도 상당히 이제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오 전반의 기업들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아침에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제 GC지놈, 녹십자 계열사죠. 요 이제 GC지놈이 이제 유럽에서 이제 개최되는 학술회의, 그러니까 유전체 분야 세계 3대 학회인데, 이게 유럽에서 지금 열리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GC지놈에 대한 액체 생검 기술에 대한 이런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액체 생검, 그러니까 혈액이나 체액을 통해서 각종 암을 갖다가 이렇게 좀 뭐랄까 분석할 수 있는 부분. 근데 제가 최근에 액체 생검 관련 기업, 이런 기업들 관심 가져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았죠. 그 회사가 이제 GC지놈은 녹십자 계열사인데, 쟤는 이제 거기 이제 참여를 했지만 비상장 회사죠. 비상장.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게 복사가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게 참 이게 너무나 간단한 건데 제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래서 이 IMBDX 여기다 이제 차트를 쳐놓죠, 숫자. IMBDX. 이 IMBDX라는 이런 기업인데 얘가 이제 이미 빅파마들하고 이제 지금 거래를 하고 그리고 국내에 이제 상당 부분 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액체 생검 기술이다. 그래서 거기 올려놓은 것처럼 GC, 녹십자 계열사 GC지놈이 유럽에서 AI 기반 액체 생검 iCanSearch를 소개했다. 그랬는데 하단에 적어놓은 BDX가 지금 액체 생검 관련 IMBD 이게 이제 과거에 이제 공모가가 13,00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 이제 지금 주가가 이제 13,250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정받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관심이 필요하고, 바이오를 얘기하는 김에 바이오 관련주를 좀 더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이제 바이오들이 이제 미래 성장 산업이고 미국의 3대 암학회, 아스코 학회, 그리고 지금 유전체 관련 유럽 학회, 이런 것으로 이제 종목들을 또 볼 수 있는데, 이 지금 바이오에서 우리가 지금 GC지놈의 AI 기반 액체 생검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AI 기반이 중요하죠. 그리고 AI는 대세고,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는 이제 텐배거 종목으로 이제 제이엘케이 요런 것들이 이제 막 상당히 좋아요. 지금 저점에서 한 90% 올랐어요. 근데 이게 과거에 13배 오른 종목인데 제이엘케이의 주가가 상당히 안정된 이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루닛이라든지 루닛, 이게 이제 과거에 이제 텐배거 종목, 뷰노, 요런 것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무난한 그런 흐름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AI 진단 플랫폼에서 이제 노을이죠, 노을. 노을이. 노을이는 이제 과거 한동훈 관련 이런 걸로 이제 이슈를 탔는데, 이 노을이의 주가 관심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AI 의료뿐만, AI는 인간이 활동하는 모든 영역이잖아요. 근데 AI 의료뿐만이 아니라 산업, 그러니까 뭐 자동차라든지 아니면 반도체라든지, 또는 뭐 음식료라든지 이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 그게 이제 딥노이드죠. 딥노이드. 그래서 이 딥노이드의 주가가 지금 역시 바닥에서 조금씩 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이제 우리가 놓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바이오는 이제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 그리고 이제 친환경 부분, AI, 이것도 또 AI죠. AI성장 전력 인프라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지금 이제 한풀 꺾였죠, 전부 다. 한풀 꺾인 모습인데, 근래 이제 친환경 에너지에서 이제 가령 뭐 에너지 풍력에서 CS 윈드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자리에 전혀 뜬 게 아니죠. 또는 태양광의 한화솔루션 이런 것들은 지금 조정이 괜찮은 거예요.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의 엄청난 상승을 고려하면 역시 마찬가지로 개선된 그런 흐름이 전개될 소지가 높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정받았을 때 한 일주일에 조정받아 이런데 매수 관점으로 전혀 무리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과거에 삼강 M&T인가요? 저게 풍력 하부타워. 그래서 이제 SK 오션 프렌트 요거를 소개했는데 요거는 이제 단기에 급등이 나왔죠. 최근에 3거래일 동안. 그러니까 요런 거는 뭐 충분히 이익을 실현했을 것으로 보이고, 다만 이제 연료 전지 부분에서 제가 LS 머티리얼즈 이런 거 잘 보자. 근데 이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좀 약간 좀 이거래일 조정이 약간 깊습니다. 엊그저께는 한 5%, 또 어제도 4%, 한 10% 가까이 하락의 모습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눌림목이 잘 되어서 요 지금 친환경 섹터 이쪽 부분에 대한 관심이 계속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핸드폰 부분에서 말씀드린 종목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뭐예요? 자화전자죠. 자화전자.
이 자화전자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괜찮습니다 했는데 조정받았어요. 그래서 약간 좀 언짢을 수 있는데 뭐 언짢을 필요 없고요. 지금 자리는 바닥이에요. 실적 좋고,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의 지금 기능 중에서는 이제 AI 탑재가 관건이거든요. 그러니까 AI 탑재한다라는 것은 이제 스마트폰에 AI를 탑재한다. 이건 이제 on-device AI라고 그러죠. 스마트폰 자체에서 뭐 번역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해외여행할 때 이제 우리가 음성이라든지 언어 데이터 이런 걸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서로 소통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on-device AI에서 LG 이노텍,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AI를 장착하니까 스마트폰 관련 애플향의 LG 이노텍, BH, 자화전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화전자의 주가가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꿈틀락꿈틀락거려요. 이거 전혀 염려할 사안 아니다. 저는 사실은 이거는 반드시 반전의 모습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종목군들 시장에서 보면 요즘 이제 2차 전지가 꿈틀꿈틀거리죠. 에코프로. 양극재 에코프로의 주가, 이 지금 2차 전지가 아닌 뭐 양극재 에코프로 또는 뭐 LG 에너지, LG 에너지 솔루션 이런 것들 전부 다 지금 팔으면 안 돼요. 조정받을 때 사면 샀지 파는 거 아니다. 2차 전지. 그래서 2차 전지에서 이제 전해질의 <clears throat> 엔케미가 상당히 이제 좋은 시세를 주고 지금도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는 모습, 이제 전해질. 그 이제 음극재에서 대주전자가 지금 최근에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그럼 이제 지금 음극재가 가고 있어요. 양극재가 이제 워낙에 많이 올랐으니까 에코프로가 이게 이제 눌려가지고 지금 바닥을 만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전해질의 엔케미가 이제 시세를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음극재의 실리콘 음극재 대주전자. 그럼 이 음극재에서 여러 종목이 있는데 이제 이녹스라든지 이녹스가 이제 바닥에서 그러니까 2차 전지 전반의 주식들 계속 관심이 필요하고요. CN치 도전재에서 이제 나노 신소재, 이 증권사 리포트에서 이제 15만 원 나오고 있습니까? 전고점까지 올라간다 이거죠. 그래서 예, 지금 우리가 전력 인프라 보면서 막 전력 인프라들이 막 올라가고 막 어쩌고 저쩌고 하고 반도체가 올라가더니 반도체 한 풀 꺾이고 또 저기 막 전력 인프라 한 풀 꺾이고, 근데 꺾였는데 친환경 에너지 전반은 지금 사야 된다라는 관점이고요. 항상 이렇게 밀렸으니까. 그리고 2차 전지가 지금 상당히 알게 모르게 지금 반전의 모습인데 이제 음극재에서 나노 신소재, 이녹스, 대주전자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그럼 요거 4거래일 올랐으니까 약간 완급 조절 나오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이제 이미 지금 주가가 뜨고 있는 저런 모습 속에서 지금 분리막에 대한 분리막, 그러니까 이제 분리막도 뭐예요? 2차 전지죠. 이 분리막에 대한 이 부담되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SKI 테크놀로지라든지 WCP라든지, SKI 테크는 계속 적자, SK온과의 거래인데 SK온도 시원치 않고, WCP는 삼성 SDI인데 약간 좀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그래서 이제 분리막에서 SKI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게 뭐 주가가 뭐 그냥 한없이 이렇게 이제 지금 밀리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혹시 SKI 테크놀로지 이런 주식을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라면 기사의 내용으로 보면 우리는 그러기 아휴 이게 큰일 났는데 아니야. 제가 볼 때는 바닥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양극재 전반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고, 음극재가 올라가고 있고, 이제 이게 분리막이에요. 분리막에 이제 W하고 WCP, WCP하고 요런 주식도, 요런 그 분리막 쪽도 관심이 이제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정리합니다. 시장 전반은 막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들이 많이 조정받고 전력 인프라들이 단기에 조정받고, 근데 이제 전력 인프라는 워낙에 많이 올랐으니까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 에너지 쪽 CS윈드, 한화솔루션, 또는 이제 연료전지의 LS 머티리얼즈 많이 빠졌죠. 제가 말했는데 좀 빠졌어요. 이틀 동안. 근데 우리가 빠진 거 빠졌다고 해야지. 그런데 이런 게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밀렸을 때 위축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바이오는 다 지금 이제 좋은 시설들, 신고가 내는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죠. 바이오 전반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바이오 전반이 괜찮은데 유럽에서 유전체 관련 학회가 지금 전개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녹십자의 자회사인 지금 GC 게놈이 지금 거기서 액체 생검 기술에 대한 이런 거를 발표하는데, 이 액체 생검이 이제 액체 생검 관련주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했던 게 IMB 요게 있죠. 요게 이제 액체 생검 관련 이미 이제 기술력이 어느 정도 이제 검증됐다고 할까요? 왜냐면 국내에서 지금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래서 IMBDX 요거 이제 액체 생검 관련해서 이제 요 관심이 필요하다. 그리고 바이오에서는 AI 기반 바이오, 루닛, 뷰노, JLK는 많이 올라갔잖아요. 루닛, 뷰노, JLK 계속 관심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진단 플랫폼에서는 노을이, 또 AI 쪽에서는 지금 저기 뭐야 의료 쪽만이 아니라 산업을 어무르는 산업까지 같이 하는 게 이제 뭐예요? 딥노이드죠. 딥노이드. 요 딥노이드의 주가, 이게 장기 하락하고, 그리고 이제 아무도 안 볼 때 그때 이제 슬슬 반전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미 이제 가장 지금 많이 오른 게 이제 AI 쪽에서 JLK죠. JLK가 이제 90% 올랐어요. 앞으로도 더 간다고 봐요, 저는. 예전에 이게 13배 오른 종목들이야. 그리고 JLK가 있는데 얘는 이제 의료 쪽이죠. 의료 쪽인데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루닛 또는 뭐 뷰노, 얘네들이 지금 바닥을 잘 만들고 있어. 전부 다. 노리는 한 40% 올랐어요. 좋은 모습이네. 그런데 요 AI는 인간이 활동하는 모든 영역이다. 그 모든 영역에는 AI의 산업 부분, 그러니까 의료와 산업을 저기 다 어우르고 있는 그게 이제 딥로이드. 그래서 딥로이드의 주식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지. 야, 오늘 좀 조정받아라. 왜 조정받으면 살려고. 올라가는 게 무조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되도록이면 싸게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관심을 가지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기타 지금 전반의 종목들 뭐 푸드라든지 또는 뭐 미용에서는 어제 이제 하이로닉, VT 요런 것들이 이제 급등했다가 좀 밀렸잖아요. 이제 하이로닉이 또 근데 이제 비오리가 조종받은 주식들, 이런 종목 위주로 관심 가지면 되겠다. 자, 반도체 얘기 안 했습니다. 반도체도 계속 빠집니다. 반도체에서는 디자인하우스 관련 보자 그랬어요. 전력 반도체에서 코스텍시스. 여기 이제 최근에 가장 핫한 거죠. 이제 반도체 전반의 주식에서. 이런 거 단타로 하실 분은 하셔도 돼요. 여기서 무너질 분이 하루 확 화들짝 올라갈 소지가 있고, 디자인하우스에서는 코아시아가 지금 혼자서 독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 말고 디자인하우스는 3개가, 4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코아시아, 가온칩스, 에이직랜드, AD테크놀로지. 나머지는 이제 가온칩스가 요즘 조금 꿈틀꿈틀 거리는 이런 모습들. 지금 가온칩스, 그리고 이제 에이직랜드, AD테크놀로지 이런 거는 이제 좀 처졌어요. 그런데 그런 애들도 지금 자리에서는 포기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아침 방송 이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 화이팅해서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